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과 사무행정전공 21학번 오민정입니다. 먼저 영상에 앞서서 요즘 진학에 대해 다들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사무행정이 준비한 저희 과에서 어떤 것을 배우는지, 그리고 저희 과만의 어떠한 메리트가 있는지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과 사무행정전공 21학번 박세연이라고 합니다. 전공 과목 중에는 가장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컴퓨팅 워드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문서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적절한 형식과 내용을 갖추어서 작성할 수 있도록 비즈니스 컴퓨팅 워드 수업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학과 사무행정전공에 재학 중인 이단비라고 합니다. 제가 소개할 과목은 인사관리 실무라는 과목으로 1학년 2학기 때 배울 수 있습니다. 이 과목은 조직 지원에 필요한 인사관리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며 지원에 필요한 채용, 배치, 평가 업무에 관한 것을 학습할 수 있도록 목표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진행하면서 채용 계획서를 세우거나 채용 예정자 선발, 임금 조정안 수립, 임금 계약서 체결하기 등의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학습하고 있습니다.
비서행정과 사무행정 전공의 다양한 과목 중 조직지원관리 실무는 기업에서의 총무 업무가 무엇인지와 총무의 역할을 배울 수 있습니다. 기업의 전략적 총무로서 갖춰야 할 마인드를 함양하고 총무 업무의 전반을 위해 필요한 기술을 익혀 실제 총무 업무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번 비서행정과 사무행정전공 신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사무행정전공 수업 중 팀 커뮤니케이션 수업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조직 구성원과 협업할 수 있는 팀 커뮤니케이션을 설명할 수 있으며 조직 의사소통에 필요한 경청 업무와 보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1학번 사무행정과 조윤희입니다. 저는 고객관리와 서비스 마인드 과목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행정이라는 단어만 듣고 딱딱한 과목만 배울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저는 정말 재미있게 배운 과목 중 하나인데요. 이 과목은 고객관리와 서비스 전반에 대해 이해하고 고객 만족 경영을 위한 다양한 이론과 전략을 학습하고 수립하고 실습해봄으로써 CS 리더로서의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고객들의 수준이 높아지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발맞추어 서비스에 대해 더 깊게 탐구해야 할 때입니다. 그럴 때 이 과목이 정말 중요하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양한 예시와 집중적, 참고적 자료를 대조하며 더 세분화되고 넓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고 실무적인 이론과 실무, 대처 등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여러 성공한 브랜드나 유명한 사건들을 통해 서비스를 배우고 고객을 잘 유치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배움으로써 지치지 않고 잘 따를 수 있었고 이해도 빠르게 되었습니다. 서비스 분야나 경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고객 관리를 또 배우고 싶으시다면 좋은 시간과 경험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과 사무행정전공 1학년에 재학 중인 정다소라고 합니다. 이번에 지식경영 동아리를 통해 저희 과에서 배우는 과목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소개드릴 과목은 현대행정의 이해입니다. 저희가 배운 현대행정의 이해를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지식을 알려주고 그 속에서도 특히나 조직에 대한 이해를 통해 각 조직의 구성과 과정의 차이를 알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어떠한 환경에서도 저희가 잘 적응해낼 수 있도록 만들어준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6학번 비서행정과를 졸업한 윤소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LG화학에서 4년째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닌 사무행정과 소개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사무행정과의 장점은 나중에 취업을 하실 때 여러 다방면으로 취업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전공에서 배우는 교과목 자체가 경영, 회계, 인사, 사무관리 등 다방면으로 배울 수 있고 또 컴퓨터도 배울 수 있고 나중에 비서로 입사하고 나서도 인사 쪽이나 총무, 경영관리팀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 조금 더 선택지가 넓다고 해서 좋지 않다고는 말을 못해요, 사실. 그래서 비서만 할 거야 라기보다는 좀 더 여러 직군으로 준비를 하실 때는 더 필요하고 더 메리트 있는 학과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안녕하세요. 17학번 김현희입니다. 우선 사무행정과 전공 과목을 들었을 때 저는 여러분들이 부러웠습니다. <laughs> 저는 비서보다는 취업의 폭이 넓고 다양한 업무를 할 수 있는 사무직으로 취업을 원했고, 원하던 업종은 있던 건 아니어서 어떤 업무에나 쓸 수 있는 실무 수업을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사무행정을 전공하게 되면 경영, 행정, 회계나 통계 뿐만 아니라 항공 수업과 컴퓨터 실무 수업까지 많다고 들었기 때문에 어느 회사를 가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17학번 안수용입니다. 저는 배화여대를 졸업 후 인사총무팀에 근무하였습니다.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해외 파견자 업무를 맡게 되었는데 항공 업무 관리 수업 때의 경험으로 항공권을 능숙하게 임의할 수 있었습니다. 회사에 입사하면 주로 엑셀 파일로 업무를 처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컴퓨터 수업을 통해 컴활 2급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엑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무 관련 지식을 다방면으로 적용시켜 현실적인 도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전문적인 학과 수업을 통해 능력 있는 사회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한국협회 김성탁 본부장입니다. 전통 있고 실용을 추구하는 배화여대 비서행정학과 사무행정 인재 여러분, 어서 빨리 저희 회사로 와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스코에너지의 조직문화그룹에서 노무 업무를 맡고 있는 최민성 팀장이라고 합니다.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학과 사무행정 전공 여러분들과 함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LG전자 해외영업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혜욱 부장입니다. 전통과 실용을 강조하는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학과 사무행정 전공 여러분들과 함께 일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